안녕하세요. 뉴스핌 이웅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을 모셨는데요. 네, LG의 통합 우승을 이끈 KBO 리그 최고의 명장으로 올라선 분이죠. 염경엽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우승 후 많이 바쁘셨을 텐데 근황을 좀 말씀해 주시죠.
우승하고 이제 행사들과 인터뷰를 조금 바빴는데, 그래도 조금 힘든 면도 있지만, 우승하지 않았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줄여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상을 이렇게 쓸어 가시던데 <laughs> 네, 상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예. <laughs> 예. 우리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프런트 덕분에 올 시즌 어떤 통합 우승으로서 다 덕분에 많은 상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여러 시상식을 다녀보고 뭐 시상식도 해봤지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골든글러브 초대 감독상.
네.
이거 저도 골든글러브 제가 투표도 해봤지만 감독상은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뭐 일본 리그도 있고 메이저 리그도 있고 다 리그마다 올해의 감독상이 있었는데, 이제 10개 구단 감독들이 작년에 모여서 KBO 리그는 왜 올해 감독상이 없나, 그래서 KBO에 제의를 했었는데 KBO가 그 제의를 받아들여서 올해 이 상을 신설했는데, 그래도 첫 번째 제가 시상자가 됐다는 거에 대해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우리 팀 프런트 <laughs> 코칭 스태프 선수단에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신설된 부문의 시상이 있겠습니다. 통합 우승을 차지한 LG 트윈스의 염경엽. 첫 번째 올해 감독상으로 구단주 대행님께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하는 인사드리면서 제가 그 덕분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도록.
사실 초대 감독상을 받긴 하셨지만 내년에도 받으면 2년 연속도 되시는 거잖아요.
네.
그것도 나름 이렇게 <laughs> 목표를 하고 계시겠습니다. 네.
사실 내년까지 우승을 하는 게 저 개인적인 목표고 또 팀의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뭐 쉬는 기간에 우리 선수들도 코칭 스태프, 프런트 할 거 없이 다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분명 야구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떤 문제들이 일어날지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고 지금 내년에 어떤 2연패를 목표로 해서 LG 트윈스 전체가 똘똘 뭉쳐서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저도 정말 공감하는 게 야구는 모르잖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복귀를 해보면 사실 통합 우승을 하긴 했지만 고비는 있었을 것 같아요.
올 시즌을 하면서 최대의 고비는 6월이었는데, 사실 6월에 저는 조금 달릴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유는 투수에서 이종용 선수와 함덕주 선수가 우리가 가장 올 시즌을 치르면서 부족했던 어떤 불펜 부분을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선수들이 와서 또 팀의 보탬보다는 또 어려움을 <laughs> 겪으면서 팀에 좀 어려움이 왔었고, 또 타격 쪽에서도 오스틴 선수와 홍창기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6월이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6월을 또 우리가 잘 버텨냈기 때문에 또 페넌트레이스 1위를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어쨌든 감독님하고 좀 아는 사이니까 이때 정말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사실 계산을 다 하고 해놓은 상태였는데 이정용이나 함덕주가, 저도 기사를 쓴 기억이 납니다. 아, 계산밖에 <laughs> 계산을 벗어났다. 그러면 이걸 극복하게 된 계기도 있었을 텐데
일단은 뭐 타선 쪽에서는 신민재 선수가 홍창기 선수의 공백을 잘 메꿔줬고, 또 그 상황에서 오지환 선수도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문성주, 오지환, 박동원 뭐 이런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점수를 빼야 될 때 또 빼주면서 그래도 잘 버텼던 게 전반기를 잘 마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해피엔딩이 됐고, 무엇보다 해피엔딩은 감독 최고 대우와 <laughs> 대우로 재계약을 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소감을 말해주세요. 네.
일단 뭐 LG가 재계약 감독이 최근 들어서 없었기 때문에 재계약을 하고 싶은 마음이 컸고, 그러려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구단도 마찬가지, 팬들도 마찬가지, 이 모든 분들께 호응을 받는 재계약이 되려면은 꼭 마지막에 결과를 만들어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갖고 한 시즌을 치렀는데, 저희 코칭 스태프, 저희 선수단이 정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정말 잘 이겨내주고, 우리가 똘똘 뭉쳐서 그 위기들을 잘 이겨냈던 게 제가 재계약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됐고, 일단 뭐 최고 대우는 받았지만 또 여기에 대한 무게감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내년 시즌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만드는 게 또 이 최고 대우에 대한 보답, 보훈을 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읽어보신 분들은 읽어보셨겠지만 이렇게 책도 결국 너의 시간은 온다.
네.
저는 이미 읽어봤습니다. 이게 거의 지금 베스트셀러가 돼 있습니다. 이 책 보니까 이걸 출판사하고 두 번 우승하면 <laughs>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혹시 타이밍이 좀 빨리 왔나요?
빨리 왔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출판사에서는 작년에도 기대를 되게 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우승을 못하면서 또 거기서 스톱이 됐고, 올해도 뭐 저야 뭐 기다리면 되는데 출판사 쪽에서는 빨리 내고 싶으니까 빨리 결과를 만들었으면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올해 우승이 되면서 그 계약을 할 때 자체가 두 번 우승을 했을 때 책을 냈으면 좋겠다라는 전제하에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빨리 낸 것 같습니다.
출판사는 LG를 엄청 응원했겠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어떤 분들이 이런 책을 읽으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저희 선수들, 그리고 10개 구단 선수들, 우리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젊은 친구들이 한번 읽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지금 현재의 상황들이 어려운 사람도 있을 거고, 좋은 상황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 상황들을 어떻게 나의 시간으로 만드느냐는 결국 꾸준한 노력밖에 없다라는 거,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 뭐 충분히 젊은 나이에, 뭐 제 나이에도 실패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실패들을 원망하고 핑계하는 시간보다는 좀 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남들의 시선을 보는 것보다는 내 자신의 무엇이 문제였는지 한번 다시 되새기고, 그런 부분들을 또 채우고 또 채우고 또 채우고 가다 보면은 결국 여러분들의 시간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저도 아직 제 시간이 안 온 것 같아가지고 <laughs> 감독님 말씀대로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그 LG 좀 전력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김현수가 KT로 갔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박해민을 지켰다는 거.
네.
네, LG 전력에, 다음 시즌 전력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구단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최면석 단장님하고도 얘기를 했던 부분이 우승하고 나서 우리가 최대한 전력을 지키는 게 첫 번째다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전력 안에서 우리가 또 미래를 육성하는 것에 훨씬 확률이 높다라는 거를 공감대를 형성했었고, 사실 구단도 현수와 혜민을 다 잡을 생각으로 움직였지만 뭐 상황들이 안 되면서 또 샐러리캡도 있고 여러 상황들이 만들어지면서 현수가 KT로 옮기게 된 부분은 조금은 아쉽지만, 또 그 아쉬운 부분들을 결국 어떻게 메꾸고 어떻게 채우느냐는 감독과 우리 코칭 스태프가 해결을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내년 시즌 이재원 선수나 천성호 선수를 잘 활용해서 그 선수들을 한 단계 성장시킨다면은 또 이 아쉬움이 더 좋은 LG 트윈스가 발전하는데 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LG 전력을 말씀해 주셨는데 LG의 우승을 견제할 수 있는 팀, 다음 시즌 좀 어떤 경쟁할 수 있는 팀은 어떤 팀을 꼽을 수 있을까요?
올해 뭐 대부분 스토브리그를 통해서 보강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시아 쿼터라는 부분들이 생겨서 그 선수들이 어떻게 활약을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내년은 좀 전망하기가 힘든 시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의 어떤 스토브리그를 봤을 때는 삼성이 전력 보강을 굉장히 잘한 것 같고, 또 나머지 팀들도 충분히 스토브리그를 잘 준비했기 때문에 내년 시즌도 누가 우리의 라이벌이라기보다는 또 시즌을 치러봐야 야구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어떤 팀이 잘 준비를 했고 또 어떤 팀이 1년 동안 잘 운영을 하느냐가 또 순위를 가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쿼터는 진짜 저도 지금 살짝 기대되는 한두 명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선수가 터지면 그 팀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서 말씀하신, 네.
그 팀도 순위가 최소 많게는 두 계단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살짝 좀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부분들이 나와야 리그 자체가 재밌어지니까, 물론 LG는 좀 <laughs> 안 좋아지겠지만, 그렇다면 LG의 다음 시즌 목표는 당연히 2연패겠죠.
네. 그렇죠. 일단 뭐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프런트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LG 트윈스 전체가 어떤 내년의 목표는 구단 역사에 처음 하는 2연패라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지킨다는 생각보다는 저희들이 또 도전한다는 정신으로 준비들을 열심히 하고 있고, 이 준비들을 더 이제 중요한 스프링 캠프 시범 경기까지 준비를 잘 해서 내년 시즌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감독님을 뵌 지 오래됐잖아요. LG 운영팀 계실 때는 잠깐 뵙고 히어로즈 때부터 쭉 뵀으니까 거의 15년 넘게 20년 가까이 뵀는데 20년 정도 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는 감독님은 잠을 안 자세요. 잠도 안 자고 <laughs> 고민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주위에서 좀 고민을 사서 하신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네.
기자들끼리도. 다음 시즌 고민은 무엇일까요?
최대 뭐 고민은 저희 전력을 어떻게 더 극대화하느냐가 저한테는 제일 큰 고민이고, 첫 번째 부분은 올 시즌에 우리가 굉장히 시즌을 운영하면서 가장 크게 힘들었던 부분이 불펜이었기 때문에 불펜 부분들을 어떻게 시즌을 치르면서 한 명이라도 더 카드를 만들어 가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쨌든 2할 8푼 이상의 90타점이 빠져나간 상황이기 때문에 그 현수의 자리를 육성을 통해서 얼마나 잘 메꾸고 또 다른 선수들의 어떤 기량들을 한 단계 향상시켜서 팀이 전체적으로 얼마나 강하게 갈 수 있느냐가 저한테는 가장 큰 고민이고, 지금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시즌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코칭 스태프가 저만큼 요즘은 고민을 하면서 또 잘 준비를 해주고 있어서 현재까지 어떤 진행 사항들은 잘 준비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감독님의 시간은 온 것 같아요. 감독님 시간 제대로 온 것 같은데 내년에도 목표하신 바 잘 이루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